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예배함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주님을 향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기도로 열게 하시고 말씀 음성 듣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 듣기 전에 먼저 주의 음성을 듣고 우리 마음이 정돈되게 하옵소서. 생각이 정리되게 하시고 은혜를 받아 힘을 얻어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창세기 41장 53절에서 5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53절에서 57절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 땅에 7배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7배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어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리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한 사람을 통해서 한 민족이 살게 되고 그 민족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에 있었던 그 여러 나라들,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었던 그 지역에 있었던 그 모든 많은 사람들이 굶주림을 면하고 7년 대기근 시에 살 수 있었는가? 우리는 그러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도 짧은 인생을 살지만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나 혼자만의 삶을 위한 삶이 아닌 주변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면서 그분들을 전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며 그분들에게 영적으로 경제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요셉의 인생을 잠깐 살펴봄으로 해서 오늘 하루도 직장에서나 또 가정에서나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선한 영향력 반대는 뭘까요? 악한 영향력이겠죠. 죄를 짓게 한다거나 시험 들게 한다거나 아니면 넘어지게 한다거나 상대방을 속상하게 한다거나 화나게 한다거나 미움을 받게 한다거나 불러일으키거나 시기 질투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결코 그것은 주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그러한 삶의 자리가 아닙니다. 덕을 끼쳐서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된 내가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자꾸 보여야 돼요. 이게 신앙의 성숙입니다. 인품과 성품이 신의 성품에 참여해서 우리의 삶의 영향력을 좋게 가져가는 것. 결국 이러한 인생이 하나님 앞에는 쓰임받는 인생이요, 주께서 기뻐하는 인생이다. 우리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자녀들에게도 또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교회에도 여러분이 사는 이웃 동네에서도 저 여자만 오면 맨날 말을 물어내. 말쟁이야. 또 왔어, 또 왔어. 어메 또 왔네. 실실 사람들이 그냥 오면은 실실 지나가려고 마주치기 싫어하고, 만약에 그런 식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는가? 전도가 되겠는가? 결코 그것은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자리도 아니고 모습도 아니더라. 바라기는 오늘 예배를 드리고 방송을 듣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실 줄로 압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살리고 세우고 고치고 그들을 전도하고 그들을 치료하고 그들을 도와주는 귀하고 복된 저와 여러분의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양초를 만들 때 파라핀을 끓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초의 심지를 딱 들고 끓는 물에 담갔다, 찬물에다가 담갔다, 또 끓는 따뜻한 파라핀에다가 담갔다, 이제 번갈아 가면서 찬물에 담갔다, 이렇게 반복을 해서 그 반복의 결과를 통해서 초가 만들어져요. 근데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아이고 이걸 뭐 번거롭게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할 필요가 뭐 있겠는가 싶어서 그냥 파라핀에다가 오랫동안 담가둘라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초는 뜨거울 때 녹지요. 그러죠? 조금만 식어버리면 굳게 되고, 그런데 조금 더 많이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더 담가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지금까지 굳어놨던 거, 지금까지 초를 만들어 놨던 것까지 홀라당 싹 다 녹아버려요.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뭐가 필요하다는 겁니까? 인내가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초라고 하는 것도 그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도 그 세상을 밝히고 어둠을 밝히는 그러한 초를 만들 때도 번거롭고요, 많은 과정이 있고요, 기다림이 있고요, 인내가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힘을 길러야 돼요. 힘을. 능력을 길러야 돼요. 마음의 능력, 경제적인 능력, 영적인 능력, 능력이 있어야 주변 사람에게 베풀고 섬기고 나누며 살 수가 있습니다. 옛말에 곳간에서 인심이 난단 말이 있어요. 내가 가질 것이 아무것도 없고 쌀독에 쌀이 없는데 내가 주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여력이 있겠습니까? 나 먹고 살기도 바쁘고 그리고 내 가족 챙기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정말 내가 선한 영향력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 원한다면은 물질의 복도 받아야 되고요. 거기에다가 영적인 힘도 있어야 돼요. 인격적인, 영적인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꾸 시험 드는 버릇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시험 드는 사람을 돕겠어요? 시험을 이기는 훈련을 하고 자꾸 시험을 이겨내고 견디고 인내하고 그래서 점점 영적으로 강해지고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세워진 그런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을 도울 거라는 거예요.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사랑하고 붙들어주고, 이것은 영적 어린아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 문제도 바빠 죽겠어요, 지금. 자기 문제도 풀 줄을 몰라. 근데 어떻게 남을 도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능력을 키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 영적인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영적 아비, 영적 어미가 돼야 돼요. 영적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영적 갓난아이가 되지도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이제는 영적 어른으로 성장해 가요. 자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자꾸 그 새벽기도 그래서 하는 거예요. 새벽기도. 그래서 맨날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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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하나님 저거 주세요. 그러려고 오는 게 아니고 경건을 훈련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과 기도 앞에 영혼을 다듬어가고 회개도 하고, 할렐루야, 회개도 하고, 아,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선포되는 설교의 말씀에 다시 한번 자기 자신 비춰보는 거예요. 거울에. 아, 이 부분이 내가 부족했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구나. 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 주시는구나. 은혜 주시는구나. 힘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고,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강해지고, 말씀 안에서 영혼이 건강해져요. 영의 양식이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이러한 반복 훈련을 통해서 자꾸 무장되는 거예요. 무장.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면 이러한 뭐가 필요합니까? 연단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연단이 없으면, 훈련이 없으면 강한 군사도 될 수 없고 영적 아비, 영적 어미가 될 수가 없는데, 문제는 뭐냐? 연단을 싫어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연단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배경의 말씀은 뭐냐? 연단을 딱 끝마치고 하나님께서 야야, 내가 너를 보니까 이제 됐다. 이제는 연단, 감옥의 연단, 종살이 연단, 이제 그것에 허송세월 보낼 때가 아니요. 너는 그 수준 이미 넘었어. 그 말이에요. 요셉이 몇 년 동안 억울한 노예 생활을 합니까? 13년입니다. 17의 형제들에게 의해서 팔려서 이집트로 와서 종살이 합니다. 억울했습니다. 감옥살이 합니다. 누명 씌워가지고, 그냥 생각을 해보면은 요셉이 얼마나 그 마음속에 어린 마음에, 그것도 어른이 아니잖아요. 산전수전을 겪은 어른이 아니에요.
그냥 곱게 곱게 자랐습니다. 12 형제 가운데서 채색 옷을 유일하게 입었던 사람이 누구냐? 요셉입니다. 채색 옷은 그 당시 귀족들이 입는 옷이었고 왕족들이 입는 옷이었던 것뿐만 아니고 부자들이 입을 수 있었던 옷입니다. 노예나 종살이 하는 사람들 다 맨발 벗고 일을 했습니다. 신을 신지를 못했어요. 신을 만드는 게 비싸니까. 종들한테 그게 허용이 안 됐어요, 그 당시에는. 그 형제들이 바라볼 때 자기들은 밖에 들에 나가서 양을 치고 소를 몰고 막 일을 하거든요, 들에서. 근데 집안에서 이 요셉과 베냐민, 특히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아버지가 귀한 색동옷을 다 입혀주면서 고급 음식을 먹으면서 태양을 가려주는 그늘 천막 속에 살면서 행복하게 복되게 살고 있으니까 얼마나 시기 질투가 났겠습니까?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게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그렇게 귀하디 귀하게 자랐던 그가 하루아침에 뭐가 됐습니까? 형님들에게 배신당해서 팔려서 은 20냥에 팔려서 이집트의 노예 살해를 하고 있는데 쉬웠겠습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군대 갔을 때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 아무리 20살이고 21살이고 해도 군대에 들어가서 훈련을 받으면 6주간 훈련을 받으면요, 엄마 생각에 안 우는 장병들이 없어요. 떡대 같은 이렇게 그냥 몸뚱아리는 그냥 떡대 같은데 화장실 가고 울고 있어. 엄마 생각나가지고. 얼마나 6주 동안. 그것도 1980년도 그 군대는 어떤 군대입니까? 구타가 하여튼 통신창고 뭐야? 무슨 뭐야 일종 창고에 뭐야? 보급 창고에 뭐야? 하면은 다 모여야 돼. 캄캄한 데 갖고 다 일렬로 세워놓고 라이터로 불을 딱 켜죠. 끄는 순간 퍽퍽 윽 윽 하면서 옆에서 그냥 꼬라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왜? 두드려 패거든, 막 가슴으로. 그때 그냥 팬 것도 가죽 장갑 다 끼고 와가지고 한다. 그러니까 저녁마다 두렵지. 또 모이라고 뭐 어떠지. 또 빠다도 칩니다. 꽃갱이 자루로. 한번 맞아보세요. 어쩐가. 온몸이 떨려. 온몸이. 통증이. 그렇게 지금 우리 어르신들은 더 험악한 군대 생활을 해서 여기서 살아남으신 분들이요.
그런데 17살짜리가 뭐 얼마나 간이 크기에 담력이 크기에 상처가 안 됐겠습니까? 눈물이 없었겠습니까? 원통하지 않았겠습니까? 신세 한탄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은 어떤 문제에 봉착하면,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거기에 대한 반응이 뭐냐? 사람이기 때문에 슬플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고 신세 한탄할 수 있고 자포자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거기에 함몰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붙잡히지 않는 겁니다. 거기에. 만약에 거기에 붙잡히면은 어떻게 될까요? 인생 포기해버려요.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살게 되고, 아니면 내 마음에 상처를 안고 사는 겁니다. 두고 보자, 두고 보자. 마음속에 뭐가 생기는 겁니까? 원망, 불평, 원수, 원수 짓는 거, 막 미워하는 거. 결국 그런 심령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없어요. 왜냐? 자기가 품고 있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고 자기가 자꾸 키우고 있는 미움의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겠어요? 마음에서부터 그게 가득한데. 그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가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강건해지기 위해서 상처를 잘 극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상처입니다라고 받는 사람들, 이것은 나는 괴롭습니다. 나 인생은 왜 팔자가 왜 이런 팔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예수 믿으면서도 자꾸 그렇게 곱씹고 곱씹고 그 상처를 곱씹고 그것을 곱씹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특징이 뭐냐? 겉으로는 멀쩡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에는 부족합니다. 드러나, 그게 은연중에 드러나게 돼요. 이런 부분들은 하루아침에 안 돼요. 하루아침에. 그래서 연단 받아라는 거예요. 연단. 자꾸 이것을 승화시키고 상처를 극복하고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 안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자꾸 이것을 흘려보낼 줄 알아야 되고요. 사도 바울처럼 과거 잊어야 돼요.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합니다. 은혜 받을수록 자기에 대한 관점은 뭐냐 하면, 나 과거에 이런 사람이었어. 나 그건 맞다, 그거. 자기가 인정합니다. 뭘 인정합니까? 죄인 중에 괴수야. 나 예수님 믿는 사람 지독히 미워해서 정말 죽이려고 해서 없애버리려고 했던 자다.
그때 모르고 했던 거예요, 모르고. 그러나 죄인 중에 괴수였다. 그러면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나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옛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래서 나는 나를 평가하지 않는다. 나를 평가하실 분은 주님이다. 오로지 나는 현재와 미래를 산다. 과거에 죄를 지었던 그 죄에 그냥 막 내가 이런 못된 놈이었지, 내가 죽일 놈이었어 하면서 뭐 자기 연민 속에 빠진다거나 뭐 죄의식에 막 깊이 빠져가지고 막 움츠러들어가지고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맨날 질질 짜고 있고 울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안 살았어요. 과거에 벌어진 잘못과 부족함에 대해서는 솔직히 인정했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보혈의 능력이 나를 새롭게 하시고 그 보혈의 은혜가 나를 구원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고 예수를 믿을 때 의롭다함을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 안에서 자기의 자아를 형성해 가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나를 받아주셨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긍정적인 자아를 자꾸 형성해 가니까 요셉과 같은 이는 그 감옥살이 하면서도 찌들려가지고 막 찌들려가 비굴하게 굴거나 아니면 자기의 정체성이 흔들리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는 여러분 힘을 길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제적인 능력, 그리고 마음의 힘, 영혼의 능력, 영역이라고 말을 해요. 영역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말씀과 기도밖에 없는데 말씀과 기도 안에 늘 강건해져야 돼요. 은혜 속에서 강해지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왜? 사람과 싸우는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미워 죽겠어. 그러면 지는 거예요. 미워하면 지는 거예요. 사람을 향해서 싸우면 지는 거예요. 영적 싸움입니다. 배후에서 역사하는 죄와의 싸움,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는 미워해야 돼요. 죄. 그러죠? 죄는 미워해야 돼. 그러나 사람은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어떤 죄를 지었던 사람은 긍휼히 여겨야 돼. 언제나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강해야죠. 영적으로 내가 넉넉해야지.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이 돼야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말씀과 기도 속에 강해지시길 바라고, 은혜 속에서 두 번째로는 상처를 잘 극복하라. 상처를 상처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 뭐 상처예요 그거.
지나가는 거예요. 연단 받는 거예요. 훈련 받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수용하세요. 아, 받아내야 돼. 온 거예요. 온 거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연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요. 필연을 믿어요. 필연. 하나님이 허용하신 연단이에요. 그게. 과정에서 연단이요. 아, 우연히 그냥 재수 온 붙어 갖고 내가 저 사람 만나갖고 재수 온 붙어 갖고 돈 뜯기고 재수 온 붙어 갖고 그러지 말고 누구의 실수이든지 누구의 잘못이든지 1차적으로 그것을 탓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주권 안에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문제임을 언제나 인식하는 것. 할렐루야. 그래야 믿음으로 풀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도 주시고 만회할 수 있는 길도 여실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면 엎드려 기도가 되고, 하나님, 내가 좀 실수했고 저 사람은 잘못했는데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합니다. 도움을 구합니다. 주여, 나의 실수 때문이었어요. 솔직하게 주님 앞에 고백하죠. 아니면 상대방이 잘못했으면 주님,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러나 나는 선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용서를 흘려보낼 수 있어요. 그래야. 믿습니까? 예, 상처 이렇게 극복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보다 더 중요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창세기 39장 3절에 보면은 요셉이 종살이 할 때도, 창세기 39장 21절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에도, 보디발 집에서 17살에 팔려가서 보디발 집에 일을 할 때부터, 그리고 억울하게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쳐서 덤태기 씌워서 감옥에 갇히게 했죠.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있을 때에도 변함없는 한 가지 요셉 신앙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우시고 은혜를 주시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선한 영향력을 여러분 끼치는 하나님의 능력 있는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환경적으로, 정신적으로 힘 있는 사람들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가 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덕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능력 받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의 능력은 다 주님으로부터 옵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갖고 있어요. 생사 화복을. 주께서 영적인 능력도 주께서 갖고 있어요. 엘리사는 엘리야가 승천할 때 간절히 사모했던 사모함이 뭐냐? 엘리야에게 있었던 영적인 능력의 갑절을 원했어요. 당신에게 있는 그 능력의 갑절을 나에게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엘리사에게 부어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성경 열왕기상을 읽어보니까 엘리야가 기적을 베풀었던 기적이 더 많습니까? 엘리사가 베풀었던 기적이 더 많습니까? 엘리야가 능력 있는 선지자에서도 기적은, 희한한 기적은 엘리사가 더 많아요. 그 말 무슨 뜻입니까? 영적인 갑절의 능력, 엘리사보다 갑절의 능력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큰 기적을 베풀었던 사람이 엘리사예요. 엘리사. 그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동행해야 돼요. 자꾸 하나님과 동행할 줄 알고, 자꾸 하나님을 계산할 줄 알고, 결정을 할 때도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할 때도 하나님과 함께, 사업을 할 때도 하나님과 함께, 공부를 할 때도, 사역을 감당할 때도, 봉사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자꾸 하나님을 앞장세워서 이렇게 해야 여러분의 주변과 교회와 직장과 사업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곧 뭘로 직결되느냐? 영향력 있는 삶으로 직결돼요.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다른 거 다 좋아요. 그러나 한 가지 꼭 기억하십시다. 예수 믿는다는 것, 주님을 섬긴다는 것이 오로지 그냥 자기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자기 신앙이나 지키고 그냥 절대로 그런 반쪽짜리 신앙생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놨어요. 교회로. 개인이지만 공동체에 있다가 심어놓으셨어. 교회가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 아닙니까? 모임. 교회 안에서 시험도 많고 어려움도 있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일도 있어요. 왜? 아니, 영적 수준이 다 다르는데. 영적 수준이 다 달라요. 영적 아이도 있고 영적 청년도 있고 영적 어린이도 있고 영적 아비 어미도 있고 교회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완벽한 교회 없습니다. 내 마음에 드는 교회 하나도 없어요.
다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시험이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교회에 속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주변 사람들을 세우는 일들을 하셔야 돼요. 혼자 신앙생활에서는 곤란합니다. 독불장군은 안 돼요. 함께 어울려서 순에 속해서 그렇게 해야 건강하게 자라가요. 연단받으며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아요. 그러면 장만 못 봐. 절대로. 심심한 죽 먹고 살아야 돼. 심심한 밥 먹어야 돼. 맛, 음식 맛, 반찬 맛 기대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나 구더기가 생긴다 할지라도 그 과정을 잘 겪고 나면 그 다음에는 1년도 먹읍디다? 1년만 먹습니까? 씨간장이 되고 종간장이 되면 100년, 500년도 가요. 계속 담을 수가 있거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 안에 주변에게 한번 물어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자꾸 끼쳐서, 아니 나를 만나면 상대방이 기쁘면 좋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죠? 나를 만나는 사람이 나를 통해서 기쁨을 받아, 힘을 받아, 용기를 얻어, 도움을 받아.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이런 인생이 되시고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요셉, 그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이 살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야곱과 자기 형제들이 살고 주변에 고대 근동에 있었던 그 불행했던 많은 사람들이 7년 동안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한 영향을 미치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덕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리고 고치고 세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셔서 오늘 하루도 있는 그 자리에서 주변을 밝히는, 아름답게 하고 도움을 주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